안녕하세요, 세상학개론입니다. 여러분은 당장 내일 그동안 꿈꾸던 만큼의 큰 돈이 생기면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의 수많은 의사결정에 가장 중요한 기준이 돈인데, 돈이 가장 덜 중요한 기준이 되어버릴 정도로 돈이 많아진다면 무엇을 하며 살지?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결국 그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에게 행복을 주는 일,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파이어족이라는 단어가 본격적으로 유행한 게 한 사, 오 년 전인데 아직도 파이어족이라는 단어가 출판업계의 인기 키워드 중 하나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열망하는 것 같아요. 저도 딱 그런 유행이 시작할 때 퇴사를 해서 뭐 파이어족 진짜 있네, 뭐 투자로 스물아홉 살에 삼십오억 벌어 퇴사했어요, 뭐 이런 제목의 인터뷰도 했었는데, 하지만 진짜 그 파이어라는 꿈을 이뤘던 사람들이 사, 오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사람들은 지금 정말로 행복한지 뭐 이런 얘기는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겪어보면 뭐 생각이나 기대와 다른 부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이제 돈 때문에 인생이 바뀐 것도 많지만 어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돈보다도 돈이 생긴 이후에 깨달은 것들이 저를 그리고 제 인생을 더 많이 바꾼 것 같아요. 제가 뭐 삼 년 전에 이제 올렸던 이제 모집 영상을 올렸던 클럽 알파 모임을 운영하면서 저와 비슷하게 젊은 나이에 돈을 번 사람들을 한 백 명이 넘게 만난 것 같아요. 그런 소위 말하는 젊은 부자들, 그리고 파이어족들, 그 외에도 이제 뭐 나이는 좀 있으시지만 자수성가를 통해서 뭐 수천억의 자산가가 되신 분들, 뭐 원래 재벌가였던 분들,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는 자유를 잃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어 그렇게 배운 것들을 뭐 우리끼리만 얘기하기가 너무 아깝다. 그렇다고 영상으로 만들기엔 심도 있게 다루지 못할 것 같아서 책으로 엮었습니다. 세상학개론 사 년 만의 신작 파이어드 부의 해방일지입니다. 오 년 전 이제 코로나 시기에 함께 덜덜 떨면서 그 인생의 기회를 잡았던 강기태 작가, 유튜브 세력으로도 활동하고 있고 베스트셀러 서른 살 비트코인으로 퇴사합니다 를 쓴 강기태 작가와 함께 쓴 책이고요. 사실 강기태 작가와 함께 이렇게 서로에게 힘을 주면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같이 사업도 시도하고 투자도 이렇게 해오지 않았다면은 저희 둘 다 이 정도까지 투자해서 성공을 거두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책도 저 혼자 썼으면은 절대 나오지 않았을 정도의 글이 함께 썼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이전 책인 뭐 나는 투자로 삼십 년을 벌었다가 투자의 관점에서 의사결정 철학을 담은 책이라면, 파이어드 부의 해방일지는 좀 더 넓은 인생 전체의 관점에서 최대 행복을 누리기 위한 그런 이야기들을 담았어요. 뭐 주변을 보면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돈에 흔들리지 않고 행복한 사람들, 좀 흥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돈을 많이 벌고도 돈에 흔들리고 돈 때문에 불행한 그런 놀부 같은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돈과 행복의 관계에 대한 그런 그래프를 그리면은 무조건 돈의 양에 따라서 행복이 비례하는 줄 알았는데 돈의 양 말고도 또 다른 하나의 축이 있었던 거죠. 특히 저는 자존감이라는 단어를 스스로 생각하는 스스로의 시가총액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자존감의 포트폴리오가 돈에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돈에 휘둘리면서 사는 것 같아요. 내 자존감의 포트폴리오가 백억이라는 돈의 구십오 퍼센트가 기인한다면은 그 백억이라는 돈이 사라지면 구십오 퍼센트의 자존감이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돈을 쫓는 이유가 행복하기 위해서인데 돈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더 행복하게 돈을 쫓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얘기하고 싶었고, 길게 말할 것 없이 저희 이제 표지와 그 다음에 이제 목차를 좀 보여드리면 아직 예약 판매라 실물책은 다음 주에 배송이 될 텐데 목차를 보면은 첫 번째 챕터가 이제 파이어족 그 후 사 년, 파이어족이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투자로 좀 큰 돈을 벌어서 퇴사를 하기 전의 이야기들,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어떻게 기회를 잡으려고 생각을 했는지, 그다음에 어떤 식으로 기회를 잡았는지, 그리고 퇴사를 한 후 어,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시간 순으로 일대기적인 이야기를 담았고요. 챕터 투와 챕터 쓰리는 이제 돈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돈의 힘, 돈의 장점, 그리고 돈의 한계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고, 부는 당신에게 모든 것을 허락한다. 사람들이 돈이 중요하지 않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돈은 분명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돈은 인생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결해주고 굉장히 많은 불행을 제거해주고 돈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고 돈을 벌어야만 또 보이는 것들이 있고 돈이 있으면은 얼마나 더 빠르게 인생을 살아나갈 수 있는지, 그런 돈의 힘에 관해서, 그리고 인생의 몇 년쯤은 돈에 미쳐 살아가는 시기를 보내는 것도 좀 괜찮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 챕터 쓰리는 반대로 돈의 한계, 부는 당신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돈이 살 수 없는 것들, 그리고 돈이 할 수 없는 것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어떤 함정에 빠지게 되는지 그런 얘기를 좀 담았어요. 챕터 사는 보통 저희가 돈의 양과 행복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한다면은 또 다른 축, 돈의 양과 관련된 외부 요인 말고 내부적인 요인, 돈의 양에 따른 부자와 빈자가 아닌 돈에 얼마나 종속되어 있냐에 따라서 종속자와 해방자라는 또 다른 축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지속가능한 행복을 찾기가 힘든지, 어떻게 하면 돈에 흔들리지 않고 본인 행복과 돈을 독립적으로 좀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런 얘기들 담았고, 챕터 파이브는 저희가 사실 뭐 종속자와 해방자를 얘기할 때 돈의 종속에서 벗어나고 돈에서 자유로워져서 뭐 부처처럼 무소유로 삶의 살, 삶을 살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돈의 종속에서 벗어나고 돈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 돈을 더 많이 벌고 더 부자가 되는 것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행복하게 풍요로운 해방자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필수적인 팁들을 좀 담았고, 그리고 부록으로 투자에 관한 생각도 따로 적어뒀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한 올해 일 분기는 이 한 권만 읽어도, 이 책 한 권만 읽어도 굉장히 알차게 보내실 수 있도록 내용을 꽉꽉 채워 담았고, 또 책이 나오기 전에 원고를 먼저 읽어주신 또 저와 강기태 작가님의 은사님이신 고려대학교 경영대 학장님 그리고 중앙대학교 총장님이 추천사를 써주셨고, 또 두 분의 베스트셀러 작가님이 감사하게도 추천사를 너무나 잘 써주셔서 오늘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베스트셀러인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을 쓰신 신민철 작가님이 우리는 모두 돈으로부터 해방된 자유로운 삶을 꿈꾸지만 현실은 돈에 구속된 작은 자신에 갇혀 평생을 보낸다. 그 틀을 깨고 나오는 일은 새로 태어나는 일처럼 어렵게 느껴지지만 막상 깨고 나오면 터무니없이 작은 굴레였음을 깨닫게 된다. 성공이 오직 실행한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면 결국 스스로 움직여야만 한다. 여기 돈으로부터의 제약을 이겨낸 젊은 작가들이 있다. 이들의 올곧은 가치관과 삶의 태도는 여러분을 경제적 자유로 이끌어주는 빛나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이다.
파이어드 부의 해방일지는 그 실행에 관한 가장 구체적인 기록이다 라는 엄청난 추천사를 써주셨고, 또 다른 베스트셀러인 미국 주식 투자의 정석을 써주신 최철 작가님은 이십 대 삼십 대 시절에 이런 책을 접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과 함께 저자들의 통찰력을 탐독해 나갔다. 행복 추구에 있어 돈은 수단일 뿐 목적이 아니다. 많은 이들이 돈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 책은 단순한 재테크 서적을 넘어 돈과 관련된 심리적, 사회적 측면을 포괄적으로 다루며 금전적 문제로 고민하는 모든 이에게 새로운 시각과 해법을 제시한다. 특히 저자들이 강조하는 풍요로운 해방자의 개념은 독자 개개인의 재정 철학과 삶의 방향성을 재고하게 해줄 것이다. 마지막 페이지를 덮으며 스스로가 과연 풍요로운 해방자의 길을 걷고 있는지 진지하게 자문하길 바란다. 너무나 좋은 추천사를 써주신 두 작가님 그리고 학장님, 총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더 감사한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 작은 출간 기념 이벤트를 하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 영상 아래 댓글로 책에 대한 기대평 또는 사연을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에 이 정보를 기입해주시면 총 열 분의 추첨을 통해 두 작가들의 친필 문구를 담은 사인본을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세상학개론이었습니다.